오! 오, 됐다! 날아볼까요? 와. 가자!
맞았어요, 개새끼?
오! 엔젤! 엔젤! 야, 이거 엔젤 스카이 아니에요?
네.
어, 맞아, 맞아.
아, 이거 2차가 아니지 않아요? V2 up 아니잖아요.
뭐야, 2차강이 아닌데?
오, 뭐야. 아, 저렇게 날개가 되는구나. 각살아야 안 했네.
엔젤, 뭐야, 어디 갔어?
돈 200만원이랑 안젤릭의 깃털인가? 그거 350개랑 로스루비 3개랑 그거 있어야 된대요. 그렇게.
오케이, 내가 깃털 구해요.
감사합니다.
내가 깃털 구함.
아. 오?
이한님.
나 로스루비만 있으면 돼.
왜 누가 나한테 거래 걸었어?
아, 뭐야. 와, nice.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로?
1세계 가가지고 그 있잖아. 레벨을 5까지 올렸는데.
네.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됐다.
아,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그래서 굴럭키래.
납치 시도, 납치 시도.
아,
야야야, VIP야, 빨리 와.
오, 레벨 1.
저도
예, 어, 그러네.
혹시 안 가실 거면 뭐
3205, 3205.
어, 갑시다.
피자백이 너무 어렵다. 혼자 너무 좀 약간 불쌍하게 혼자서 게임하는 것 같은데 어떡할까?
<laughs>
43분 동안 계속 혼자 있었어, 쟤.
오, 됐다.
뭐야?
와, 이제 3차각 하러.
바로 왔다. 바로.
된 거야?
응, 된 거야. 3차각 하러 가고
저쪽으로, 이거 4000m?
싶. 그니까.
저 왔어요.
네, 어떻게 하면 돼요?
잠시만 기다려봐요.
아, 뭐야. 이거 NL 킥 잡아야 돼?
아니요? 안 끼고 잡았을걸요? 기다려, 기다려. 일로 오세요. 공이요. 블럭키 됐다. 밑으로 오시고, 들어가시고, 다시 하면 돼요, 이제. 다시 오세요. 오, 됐다. 갑시다. 화이팅!
오! 오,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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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아, 다시 걔한테 말 걸어야 되지 않나? 오! 오, 됐다! 와, 성공. 날아볼까요? 와.
응? 응?
뭐야? 와. 이거 10초 동안 무적이래요.
와.
와, 지린다. 와.
아.